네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의 박주호입니다. 오늘 야생 구지뽕나무 열매 한 오십 킬로그램 지고 지금 하산 중에 있습니다. 아, 지팡이를 안 가져가 이렇게 구지뽕나무, 활뽕나무를 말란 것을 지팡이로 만들어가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. 아, 다 정말 됩니다. 저 밑쪽으로 또 계속 내려가야 됩니다. 아, 약초 중에 여러가지 약초 하지만 음, 구지뽕나무 열매가 최고 힘든, 힘든 것 같습니다. 가시도 많고 많이 찔려서 아, 어쨌든 안전하게 치고 내려가서 당뇨병과 그리고 각종 암, 유방암, 자궁암, 자궁경부암, 그리고 여성들의 그 자궁근종에 아주 특효를 할 수 있는 야생 오리지널 구지뽕나무 열매를 접을 내려서 공급받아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